샬롬. 우리 예꿈 예배 영유치부 자, 두 번째 날이에요. 우리 예꿈 예배에 오신 우리 친구들 환영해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따라 읽어볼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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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위대한 선물을 받았어요. 위대한 선물을 받았어요. 자, 오늘 말씀도 같이 읽어볼게요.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남았더라. 창세기 7장 23절 말씀, 7장 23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반가워요. 예꿈 예배 둘째 날이에요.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 맞아. 바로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멋진 선물을 받을 준비 됐나요? 네, 네, 좋아요. 그래요. 토끼가 쫑쫑쫑, 큰 곰이 쿵쿵쿵, 작은 쥐가 쫄쫄쫄. 친구들, 토끼, 큰 곰, 작은 쥐가 어디론가 빨리 가고 있네. 어디 가는 거지? 하나, 둘, 셋. 어디 가지? 우리 동물 친구들을 따라가 볼까요? Let's go! 노아야, 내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할 것이다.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그리고 가족과 동물들을 방주에 태워라. 하나님의 말씀에 노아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다 같이 네, 네, 하나님! 같이 해볼까요? 시작! 네, 네, 하나님! 그래요. 이렇게 순종했어요. 맞아요.
뚝딱 뚝딱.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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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노아와 가족들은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방주를 지었어요. 우와! 드디어 커다란 방주가 완성이 되었어요. 우와, 멋지다. 노아는 큰 소리로 동물들을 불렀어요. 동물들아, 어서 배에 타거라. 조금 있으면 큰 비가 내릴 거야. 빨리빨리 타러 빨리 오너라. 노아와 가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동물들을 암컷, 수컷 한 쌍씩 배에 태웠어요. 여기에서 암컷은 사람의 여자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수컷은 남자에 해당되는 거예요. 방주 속으로 총총총 토끼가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어우, 어떤 동물들이 배에 타고 있을까요? 여기 표범도 보이네요. 기린도 보이네. 와, 코끼리도 보여. 엉, 사자도 있네요. 자, 이제 모두 모두 방주에 들어가고 있어요. 어머, 나무늘보네. 나무늘보야, 힘내. 이제 곧 방주문을 닫을 거야. 느릿느릿 제일 느린 나무늘보까지 모두 모두 배에 탔어요. 얘들아, 모두 방주에 타자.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노아를 들여보내시고 방주의 문을 쾅 하고 닫으셨어요. 방주문이 닫히자 이제 7일이 지났어요. 호르르 쾅쾅쾅쾅 후두두두두두두둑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40일 동안 매일매일 계속 계속 비가 왔어요. 하늘에 창문들이 열리고 깊은 샘들이 터져 홍수가 났어요. 온 세상이 점점 물에 잠겨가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던 사람들, 집, 나무, 산, 어떻게 됐을까요? 모두 모두 물에 잠겼어요. 그러면 모두 잠겨서 다 사라졌을까요? 노아의 방주는 어떻게 됐을까요? 와! 노아의 방주가 둥실둥실 떠올랐어요. 하나님이 물로 온 세상을 심판하셔서 모두가 죽고 온 세상이 홍수로 덮였지만 방주만이 둥둥 떠다녔어요. 그러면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가족들, 동물들은 어떻게 됐을까? 우리 한번 살짝 볼까요? 살짝. 친구들, 보았나요? 노아와 가족들, 동물들은 배 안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맞아. 아무리 큰 비가 오고 홍수가 났어도 방주 안에 있으니까 안전해요. 하나님이 방주에 탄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방주에 올라타서 구원받고 싶나요? 네, 그렇죠. 전도사님도 방주에 타고 싶어요. 구원받고 싶어요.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이 꼭꼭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땡땡땡을 보내주셨어요. 누구를 보내주셨을까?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방주처럼 구원의 선물을 준비해 주셨는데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바로바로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방주, 구원의 선물이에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바로 구원의 선물이에요.
나를 위해 주신 이 구원의 선물을 우리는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과 그분이 하신 모든 일을 우리는 아멘, 아멘, 믿습니다 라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대요. 우리 따라서 해볼까요? 마음으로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해요. 입으로 고백해요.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구원의 선물을 받았어요. 구원의 방주에 모두 모두 탔어요. 자, 구원의 방주에 탄 우리 친구들, 이 세상에는 아직 예수님을 모르고 구원의 선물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선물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어야 해요. 구원의 방주를 타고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볼까요? 친구야! 친구야! 예수님 믿고, 예수님 믿고 구원의 선물을 받자. 구원의 선물을 받자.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구원의 선물을 친구에게 전해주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노아와 모든 가족, 동물들이 방주 안에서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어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된 것이 정말 기뻐요. 우리 가족과 친구들도 모두 예수님을 믿어 구원의 방주를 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요. 구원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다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 손 따라하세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노아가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믿고 방주에 올라타서 구원을 받은 것처럼, 구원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해 주실 것을 믿어요. 구원해 주실 것을 믿어요.
구원의 선물, 구원의 선물, 예수님을 많은 사람에게, 많은 사람에게 전하게 해주세요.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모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한 주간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